시작할까?
해보자고. 다리가 있어. 경비도 있고.
다른 방법이 없다면 어쩔 수 없이 건너야지.
안테나야. 보안 허브가 저 건물에 있겠네.
방해 공작에 딱이지.
문 옆에 위장 포탑이 있어.
웬만하면 저긴 피하지. 죽긴 싫으니까. 자, 취약점이나 파고들 만한 곳을 찾아. 저긴 피하지. 죽긴 싫으니까. 아라사카가 우리 목적을 알아채면 끝이야.
들어왔어.
잘했어. 이제 창고로 들어가. 내가 주의를 분산시킬 테니까.
빨리 나와! 괜찮으니까!
들어왔어.
가장 큰 비행선을 찾아. 안에서 조종하는 거야. 장치는 일반 단말기처럼 생겼을 거야.
알았어. 그쪽 상황은?
아무 문제 없어. 이제 제어실에서 한바탕 놀아줘야지. 좋아, 준비됐어. 네 작업 끝나면 시스템을 감염시킬게.
아, 크긴 하네, 진짜.
좋아. 비행선은 이제 우리 거야. 도쿄에도 갈 수 있다고.
<laughs> 그것도 좋겠지. 잘했어. 이제 내 차례군. 이거 보여? 엄청난 혼돈이야. 저 지붕까지. 브이, 지붕이야. 저기로 나가면 돼. 주변에 작은 건물들이 있어. 그쪽으로 내려와.
제발 해냈어!
잘했어, 브이.
이젠 뭐랄까?
그림자에 숨어야지. 그리고 얌전히 때를 기다리는 거야. 그럼 추모식 전에 연락하지. 쓸데없이 문제 일으키지 말고 조용히 있어.
문제는 이미 차고 넘친다.